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듣고 있다.
연구 완료.
프로토콜 조정 완료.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카사 대 템플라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지시를 내려. 전사가 깨어난다. 적을 정화하리라.
레이저 초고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연구 완료.
전투에서 적을 만나. 준비되었다. 명예롭게 내 검이 적을 정화하리라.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적을 듣고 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시간 증폭 가동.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듣고 있다. 우라스 마다 카사 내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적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내 검을 인도해. 전사가 깨어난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전사가 깨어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와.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나라 마나카. 성. 오. 울다라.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와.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탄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영원히 성군 나의 부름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공화당의 춤을 춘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을 만났다. 영원한 영광을 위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울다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업그레이드 완료.
운명은 결정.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전사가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지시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깨어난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을 정화하여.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영원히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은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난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도. 뭐 근데 있잖아. 자넨 아무래도 불안해했던 것 같은데, 맞지? 솔직히 좀 불안해했잖아.